꽉 잡아. 아, 좀.
야, 내 돈 어딨어? 내 돈 어딨냐고.
아, 왜 우리한테 이래?
말 잘했다. 그 우리의 최 교수도 들어가니? 최 교수가 내 돈 후킹하라고 시켰어?
우린 모르는 일이야.
언니, 생사람 좀 잡지 마요, 저!
미쳐버리겠네.
아,
영선이잖아. 영선아. 영선아. 어떻게 이런 애한테까지. 최 교수 완전 나쁜 새끼네.
나 신경 꺼. 아, 비켜. 손님 만나러 가야 돼. 나와.
야, 이 등신 같은 것들아! 너네도 곧 내 거야! 최 교수 갈아 마셔도 시원찮을 놈의 새끼.
되냐?
예.
야, 최 교수가 창고까지 다 차지하고 마이킹을 얼마나 해갔는데 얘 상태가 이게 뭐냐? 어디서 막 간 걸 멀쩡하게 만들어 알았어?
죄송합니다. 예. 약을 얼마나 처먹인 거야.
내가 먹인 게 아니라 지가 많이 먹은 거라니까.
아이씨, 뭘 잘했다고.
이모, 내가 진짜 아들 먹은 꼴도 보기 싫었거든? 근데 이거 딱 하나. 이모 떡볶이 너무 그립더라.
다시 온 거야?
어, 오 사장한테 받은 마이킹 일단 몸으로 때우기로 했어.
그거 최 교수한테 돈 받아가지고 갚는다며.
말하려면 길어. 오자마자 룸되게 생겼네.
형님, 무슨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? 큰 뜻이 있으시겠죠. 와, 다 죽인다.
민철아!
야, 꼴이 이게 뭐냐? 무슨 일이야?
일단 가시죠. 네.
무슨 일인지 알아야 확실하게 돕지.
구해야 돼요. 내 동생.
야, 출소하고 우리 얼마 만에 보는 거냐?
일어났어요?
제가 왜?
아파서 이틀이나 잤는데 기억 안 나요?
전혀요. 혹시 제 핸드폰 봤어요?
못 봤는데?